지난주 고등학교 동창 모임에 갔습니다. 40년 만에 만나는 친구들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문을 열고 들어가는 순간 충격을 받았습니다. 분명 같은 해에 태어난 친구들인데 누구는 50대처럼 팔팔해 보이고 누구는 80대처럼 늙어 보이는 겁니다. 더 충격적인 건 그 다음이었습니다. 한 친구가 입을 열었습니다.
야, 나 강남 아파트 세 채야. 시세로 따지면 50억은 넘어.
다른 친구가 거들었습니다.
우리 큰아들 삼성전자 임원이야. 연봉이 얼만지 아니?
또 다른 친구는 주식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나는 작년에 주식으로만 3억 벌었어.
자랑이 끝없이 이어졌습니다. 다들 웃으며 듣는 척했지만 공기가 무거워지는 게 느껴졌습니다. 속으로는 서로 비교하고 있었습니다. 누가 더 잘 사는지, 누가 더 성공했는지. 그런데 말입니다. 모임이 끝나고 집에 오는 길에 문득 깨달았습니다. 정작 그날 가장 많은 부러움을 받은 사람은 따로 있었다는 사실을요. 그 사람은 돈 자랑도 안 했습니다. 자식 자랑도 안 했습니다. 심지어 말도 별로 안 했습니다. 그런데 모두가 그 사람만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50억짜리 아파트보다, 삼성전자 임원 자식보다, 주식으로 번 3억보다 더 부러운 게 뭘까요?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도 그 답을 알게 되실 겁니다. 그리고 충격적이게도 여러분도 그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돈 한 푼 안 들이고 말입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그럼 충격적인 진실을 지금부터 공개하겠습니다. 저는 지난 30여 년간 수많은 분들을 만났습니다. 그 중에서도 요즘 자주 만나는 분들이 바로 우리와 같은 60대, 70대입니다. 복지관에서도 만나고 모임에서도 만나고 동네에서도 마주칩니다. 그런데 이상한 현상을 발견했습니다. 통장 잔고 10억 있는 사람보다 연금 150만 원 받는 사람이 더 행복해 보이는 겁니다. 자식이 의사인 사람보다 자식이 공무원인 사람이 더 웃고 있습니다. 대체 이게 무슨 일일까요? 돈이 많으면 행복한 거 아닙니까? 자식이 잘 되면 행복한 거 아닙니까? 아닙니다. 전혀 아닙니다. 오늘 그 충격적인 진실을 하나씩 밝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자기 삶에 만족하며 사시는 분들입니다. 제가 모임에서 만난 그 친구 이야기를 먼저 해드리겠습니다. 그 친구는 평범한 중소기업 회사원으로 살다가 정년 퇴직했습니다. 퇴직금은 8천만 원 받았습니다. 아파트는 전세로 삽니다.
자식 둘은 평범합니다. 아들은 지방 공무원 7급이고 딸은 동네 병원 간호사입니다. 모임에서 50억짜리 아파트 이야기가 나올 때 그 친구는 그냥 조용히 있었습니다. 삼성전자 임원 자식 이야기가 나올 때도 말이 없었습니다. 주식으로 3억 벌었다는 이야기에도 그저 웃기만 했습니다. 그러다 누군가 물어봤습니다.
야, 너는 요즘 뭐하며 지내냐?
그 친구가 담담하게 대답했습니다.
나는 아침마다 아내랑 손잡고 한강 산책하고 오후에는 동네 도서관에서 책 읽어. 주말에는 텃밭에서 상추 키우는 재미로 살아.
순간 테이블이 조용해졌습니다. 50억 자랑하던 친구가 멈칫했습니다. 삼성 임원 자식 자랑하던 친구가 입을 다물었습니다. 그리고 한 친구가 중얼거렸습니다.
그게 진짜 행복한 거 아닌가?
그 순간 모두가 깨달았습니다. 50억짜리 아파트가 있어도 매일 아침 아내랑 손잡고 산책하지 못하면 무슨 소용입니까? 자식이 삼성 임원이어도 1년에 명절에만 얼굴 보면 무슨 의미입니까? 주식으로 3억 벌어도 그 돈으로 행복을 못 사면 허무한 겁니다. 여기서 장자라는 옛 철학자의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리겠습니다. 발이 하나밖에 없는 전설의 동물이 있었습니다. 그 동물은 발이 수백 개인 지네를 보며 생각했습니다. 아, 나도 저렇게 발이 많았으면 빨리 달릴 수 있을 텐데. 그런데 지네는 어땠을까요? 지네는 발이 없는 뱀을 보며 부러워했습니다. 발이 없어도 저렇게 빠르게 움직이다니 나도 저랬으면. 뱀은 또 어땠을까요? 뱀은 형체 없이 어디든 가는 바람을 부러워했습니다. 몸에 제약 없이 자유롭게 날아다니다니. 바람은 한눈에 모든 것을 보는 눈을 부러워했습니다. 눈은 보지 않고도 모든 것을 아는 마음을 부러워했습니다. 그럼 마음은 무엇을 부러워했을까요? 놀랍게도 마음은 다시 발이 하나밖에 없는 그 동물을 부러워했습니다. 결국 모든 존재가 끝없이 서로를 부러워하며 살고 있었던 겁니다. 우리 인간도 똑같습니다. 건강한 사람은 돈만 있으면 하고 부자를 부러워합니다. 부자는 권력만 있으면 하고 권력자를 부러워합니다. 권력자는 건강만 하다면 하고 건강한 사람을 부러워합니다. 이 굴레에는 끝이 없습니다. 평생 이렇게 남을 부러워하며 살다가 정작 자기가 가진 것의 소중함은 한 번도 깨닫지 못하고 세상을 떠나는 겁니다. 그래서 나이가 들수록 진짜 존경받는 사람은 따로 있습니다. 바로 자기 삶에 만족하며 사는 사람입니다. 남과 비교하지 않고 지금 가진 것에 감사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이런 분들은 표정부터가 다릅니다.
억지로 웃는 게 아니라 진심으로 편안한 미소를 짓습니다. 다른 사람의 시선을 의식하지 않습니다. 그 모습이 오히려 더 큰 부러움을 불러일으킵니다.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혹시 지금도 옆집은 아파트가 더 크네, 친구 자식은 더 잘 되네 하며 스트레스 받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이제는 그런 마음을 내려놓을 때입니다. 우리 나이에는 비교가 아니라 감사가 필요합니다. 두 번째, 건강을 잘 관리하시는 분들입니다. 여러분, 충격적인 사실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통장에 10억이 있어도 매일 약 15알씩 먹어야 하는 사람과 통장에 1억밖에 없어도 약 한 알 안 먹는 사람 중 누가 더 행복할까요? 답은 명확합니다. 제가 복지관에서 만난 두 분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한 분은 은행 지점장 출신입니다. 퇴직금 2억 받았고 연금은 월 320만 원 나옵니다. 아파트 한 채 있고 예금도 5억 있습니다. 경제적으로는 전혀 문제 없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거의 집에만 계십니다. 왜 그럴까요? 젊었을 때 건강관리를 안 하셨습니다. 회식, 접대, 야근으로 몸을 혹사했습니다. 담배 하루 2갑, 술은 일주일에 서너 번. 운동은 한 번도 제대로 안 하셨습니다. 그 결과가 뭘까요? 60대 중반에 당뇨 판정 받았습니다. 혈당 수치 220, 정상은 100 이하입니다. 그 다음에는 고혈압이 왔습니다. 혈압 160에 100. 이것도 정상보다 훨씬 높습니다. 무릎 관절도 망가졌습니다. 연골이 다 닳아서 계단 오르내리기도 힘듭니다. 지금은 하루에 약을 15알 드십니다. 아침 5알, 점심 4알, 저녁 6알. 약값만 한 달에 30만 원입니다. 아침에 일어나는 것부터가 고통이라고 합니다. 돈은 있는데 쓸 수가 없어요. 여행 가고 싶어도 몸이 안 따라줘요. 3시간 이상 걷지 못하니까 어디도 못 가요. 친구들 모임에 가면 다들 골프 치고 등산 다니는데 나는 그냥 앉아만 있어야 해요. 그게 제일 괴로워요. 차라리 돈이 없어도 건강했으면 좋겠어요. 그분 말씀을 들으니 마음이 아팠습니다. 반면 다른 한 분은 어떨까요? 그분은 평범한 공무원 9급으로 살다가 퇴직하셨습니다. 연금은 월 180만 원밖에 안 나옵니다. 예금도 1억 5천 정도밖에 없습니다. 경제적으로는 부족하지는 않지만 넉넉하지도 않습니다. 하지만 지금 73세인데도 하루도 빠짐없이 새벽 5시에 일어나십니다. 그리고 1시간 동안 동네를 걸으십니다.
비가 오나 눈이 오나 365일 걷습니다. 젊었을 때는 저도 운동 안 했습니다. 50대까지도 담배 피우고 술 마시고 그렇게 살았습니다. 그러다 60세에 건강검진에서 충격적인 결과를 받았습니다. 당뇨 판정이었습니다. 혈당 수치 190. 의사가 말했습니다. 이대로 가면 5년 안에 합병증 옵니다. 실명할 수도 있고 발 절단할 수도 있습니다. 그때 정신이 번쩍 들었습니다. 그날부터 담배 끊고 술 끊고 걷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10분도 힘들었습니다. 숨이 차고 다리가 떨렸습니다. 하지만 조금씩 늘려갔습니다. 3개월 후 혈당 수치가 150으로 떨어졌습니다. 6개월 후에는 120, 1년 후에는 100. 지금은 완전히 정상입니다. 약도 하나도 안 먹습니다. 그분은 지금 손주들과 공원에서 뛰어놀기도 하십니다. 작년에는 지리산 종주도 하셨습니다. 3박 4일 걸렸다고 합니다. 건강을 되찾고 나니 세상이 다르게 보입니다. 이제는 여행도 다니고 하고 싶은 거 다 합니다. 돈은 적어도 행복합니다. 60세에 시작했는데도 이렇게 변했습니다. 여러분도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지금이라도 시작하십시오. 한국노인의학회의 충격적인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규칙적으로 운동하는 노인은 그렇지 않은 노인보다 우울증 발생률이 58% 낮습니다. 58%입니다. 거의 절반 이상 차이 납니다. 또 다른 연구도 있습니다. 하루 30분 이상 걷는 노인은 치매 발병 위험이 40% 낮습니다. 하루 30분만 걸어도 치매 위험을 거의 절반으로 줄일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당장 시작하십시오. 내일부터 하겠다고 미루지 마십시오. 오늘 저녁 식사 후 30분만 걸어보십시오. 집 앞 공원 한 바퀴만 돌아보십시오. 그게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바꿉니다. 모임에 가면 건강한 분들이 눈에 띕니다. 걸음걸이부터가 다릅니다. 자세도 꼿꼿하고 목소리도 힘차고 표정도 밝습니다. 그런 분들이 모두의 주목을 받습니다. 돈 50억 있다는 친구보다 약 한 알 안 먹는다는 친구가 더 부럽습니다. 세 번째, 일할 수 있는 힘이 있으신 분들입니다. 여러분, 충격적인 통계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OECD 통계에 따르면 한국 노인 빈곤율이 40.4%입니다. 거의 절반입니다. 5명 중 2명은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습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여러분 주변에 친구 5명 있으면 그중 2명은 돈 문제로 고생한다는 겁니다. 더 충격적인 건 뭘까요? 은퇴 후 재취업률이 30%도 안 됩니다. 10명 중 7명은 일자리를 못 구합니다. 그러다 급한 마음에 창업했다가 퇴직금을 날리는 경우가 부지기수입니다. 치킨집, 편의점, 카페. 3년 안에 70%가 문을 닫습니다. 그러니 이 나이에 어디 소속되어 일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축복입니다. 제가 아는 분이 계십니다. 중학교 수학교사로 35년을 일하시고 정년 퇴직하셨습니다. 연금은 월 280만 원 나옵니다. 경제적으로는 문제 없으십니다. 그런데 지금 아파트 관리사무소에서 주 5일 일하고 계십니다. 월급은 170만 원입니다. 처음에는 이상하게 생각했습니다. 연금만 280만 원 받으시는데 굳이 왜 170만 원 받으려고 일을 하십니까? 그분이 환하게 웃으시며 대답하셨습니다. 돈 때문이 아닙니다. 내가 뭔가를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행복합니다. 매일 아침 7시에 출근합니다. 입주민들 만나서 인사하고 택배 정리하고 시설 점검하고 이런 작은 일들이 제 삶에 활력을 줍니다. 집에만 있으면 하루가 너무 깁니다. TV 보고 스마트폰하고 그러다 보면 우울해집니다. 하지만 일터에 나가면 다릅니다. 사람들과 대화하고 점심도 함께 먹고 웃음도 나눕니다. 그리고 월급날이 되면 뿌듯합니다. 제 돈으로 손주들 용돈도 주고 아내한테 선물도 삽니다. 남에게 손 벌리지 않고 당당하게 삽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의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규칙적으로 일하는 노인들이 그렇지 않은 노인들보다 우울증 발생률이 62% 낮습니다. 거의 3분의 2나 차이 납니다. 또 다른 연구도 있습니다. 일하는 노인은 그렇지 않은 노인보다 사회적 관계가 3배 이상 많습니다. 일을 하면 자연스럽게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 동료들과 관계가 생깁니다. 이게 정신 건강에 엄청난 도움이 됩니다. 물론 젊었을 때처럼 큰 일을 할 필요는 없습니다. 작은 일이라도 괜찮습니다. 지자체나 공공기관에서 운영하는 노인 일자리 사업도 많습니다. 월급은 50만 원에서 70만 원 정도입니다. 적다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돈의 의미는 금액이 아닙니다. 나는 아직 쓸모 있는 사람이다라는 자존감입니다. 나는 아직 할 수 있다라는 자신감입니다.
이게 돈으로 살 수 없는 가치입니다. 체면 때문에 망설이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내가 대기업 부장 출신인데 공원 청소를 어떻게 해? 내가 교사 출신인데 급식 보조를 어떻게 해? 이런 생각 버리십시오. 일하는 것 자체가 자랑스러운 일입니다. 모임에 가면 이런 분들이 계십니다. 요즘 일 때문에 바빠 죽겠어라고 하시면서도 웃고 계십니다. 그런 분들의 얼굴에는 생기가 넘칩니다. 집에서 하루 종일 TV만 보는 친구보다 월 60만 원 벌면서 일하는 친구가 훨씬 더 행복해 보입니다. 네 번째, 배우자와 관계가 좋으신 분들입니다. 여러분, 충격적인 연구 결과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서울대학교 노년학과 연구팀이 5년간 1만 명의 노인을 추적 조사했습니다. 노년기 삶의 만족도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요소가 뭘까요? 돈일까요? 아닙니다. 자녀일까요? 그것도 아닙니다. 정답은 배우자와의 관계입니다. 자녀와의 관계보다 무려 2.3배 더 중요합니다. 왜 그럴까요? 생각해 보십시오. 자녀들은 각자 바쁘게 삽니다. 명절에 한 번, 생일에 한 번 만나면 다행입니다. 전화 통화도 일주일에 한 번 할까 말까 합니다. 하지만 배우자는 다릅니다. 365일 하루 24시간 함께합니다. 아침에 눈 뜨면 옆에 있고 밤에 잠들 때도 옆에 있습니다. 이 관계가 좋으면 매일매일이 행복합니다. 이 관계가 나쁘면 매일매일이 지옥입니다. 제가 아는 한 부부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그 부부는 젊었을 때부터 지금까지 47년간 매주 토요일을 부부의 날로 지키십니다. 한 번도 빠짐없이 말입니다. 우리는 자식도 중요하지만 부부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왜냐하면 자식은 20년 정도 함께 살다가 떠나지만 부부는 평생 함께 하니까요. 그래서 결혼할 때부터 약속했습니다. 토요일은 무슨 일이 있어도 우리 둘만의 시간으로 만들자고. 처음 몇 년은 사실 힘들었습니다. 애들 키우느라 바빴고 돈도 없었습니다. 그래도 토요일만은 지켰습니다. 영화 한 편 보거나 공원 산책하거나 그냥 카페에서 커피 한 잔 마시거나 그렇게 47년을 보냈습니다. 지금은 어떨까요? 일주일에 2번 함께 등산 갑니다. 매일 아침 손잡고 산책합니다. 저녁에는 함께 요리하고 함께 드라마 봅니다. 대화도 많이 합니다. 무엇을 먹을지, 어디를 갈지, 누구를 만날지 작은 것들이지만 함께 결정하고 함께 즐깁니다. 그 부부를 보면 편안함이 느껴집니다. 서로를 바라보는 눈빛이 다릅니다.
여전히 사랑하는 게 느껴집니다. 자식들도 저희가 잘 지내는 모습을 보면서 오히려 더 자주 연락하고 찾아옵니다. 엄마 아빠가 우리 없이도 행복하게 지내니 다행이다라고 말합니다. 부담 갖지 말고 너희 인생 잘 살아라고 하니까 오히려 더 자주 오는 것 같습니다. 큰아들은 한 달에 2번씩 그분들을 데리러 와서 외식도 시켜주고 손주들과 시간도 보내게 해줍니다. 작은 딸은 일주일에 3번 영상통화로 손주들 모습을 보여줍니다. 반면 자식들에게만 올인한 부부는 어떨까요? 평생 자식 교육에만 매달렸습니다. 학원비로 매달 300만 원씩 썼습니다. 대학 등록금, 유학 비용, 결혼자금, 아파트까지 다 마련해 줬습니다. 총 들어간 돈이 5억이 넘습니다. 하지만 부부만의 시간은 한 번도 안 가졌습니다. 여행 한 번 제대로 간 적이 없습니다. 대화 주제도 오로지 자식 이야기뿐이었습니다. 자식들이 다 크고 나니 어떻게 됐을까요? 큰딸은 미국에 삽니다. 1년에 한 번 올까 말까 합니다. 아들은 서울에 살지만 한 달에 한 번 보기도 힘듭니다. 전화도 잘 안 받습니다. 엄마 바빠, 나중에 전화할게. 이 말만 반복됩니다. 그 부부는 지금 같은 집에 살지만 각방을 씁니다. 대화도 거의 없습니다. 아침에 밥 먹어 한마디, 저녁에 자 한마디. 그게 전부입니다. TV 채널 하나 고르는 것도 싸웁니다. 뉴스 보자. 드라마 볼 거야. 이런 식입니다. 그 부부의 얼굴을 보면 외로움이 느껴집니다. 같은 공간에 있지만 따로 사는 겁니다. 여러분은 어느 쪽입니까? 자식에게 5억 쏟아붓고 외로운 노년을 보내고 싶으십니까? 아니면 배우자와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싶으십니까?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오늘 저녁 배우자와 30분만 대화해 보십시오. TV를 끄고 스마트폰을 내려놓고 마주 앉아 이야기해 보십시오. 오늘 기분이 어떠셨어요? 요즘 하고 싶은 거 있으세요? 이런 소소한 대화가 관계를 회복시킵니다. 그리고 함께할 수 있는 활동을 찾아보십시오. 등산도 좋고 산책도 좋고 요리도 좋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둘만의 시간을 만드십시오. 매일 30분 이상 대화하는 부부는 그렇지 않은 부부보다 관계 만족도가 76% 높습니다. 하루 30분 대화로 이렇게 큰 변화가 생깁니다. 모임에 가면 부부가 함께 다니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손을 잡고 걸어오십니다. 서로 챙겨주고 웃으며 이야기하십니다. 그런 부부를 보면 저절로 미소가 나옵니다. 아파트 세 채 있다는 친구보다 배우자랑 손잡고 걷는 친구가 훨씬 더 부럽습니다. 다섯 번째, 취미가 있으신 분들입니다. 여러분, 충격적인 통계 하나 더 알려드리겠습니다. 65세 이상 노인의 47%가 특별히 하는 일 없이 하루 종일 TV만 봅니다. 거의 절반입니다. TV 시청 시간이 하루 평균 7.2시간입니다. 잠자는 시간 빼면 깨어있는 시간의 절반을 TV 앞에서 보내는 겁니다. 이게 우리가 꿈꾸는 노후의 모습입니까? 더 충격적인 건 뭘까요? 한 달에 자녀와 직접 만나는 시간은 평균 4.8시간입니다. 한 달에 5시간도 안 됩니다. 하루로 따지면 10분입니다. 하루에 TV는 7시간 보면서 자식은 10분밖에 못 보는 겁니다. 이게 현실입니다. 제가 아는 한 분은 70세에 처음 수채화를 시작하셨습니다. 대부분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 나이에 무슨 그림이야? 늦었어. 하지만 그분은 달랐습니다. 해보고 싶었습니다. 평생 숫자만 보고 살았습니다. 회계사로 40년을 일했으니까요. 은퇴하고 나니 허전했습니다. 그러다 복지관 포스터를 봤습니다. 수채화 초보 반 모집. 망설였습니다. 나이도 많고 재능도 없는데 할 수 있을까? 하지만 신청했습니다. 첫 수업 날 손이 떨려서 붓을 제대로 잡지도 못했습니다. 옆에 앉은 분들은 저보다 10살은 젊어 보였습니다. 위축됐습니다. 그런데 선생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나이는 숫자일 뿐입니다. 중요한 건 시작하는 용기입니다. 그 말씀에 힘을 얻었습니다. 그분은 지금 5년째 그림을 그리고 계십니다. 작년에는 동네 전시회에도 출품하셨습니다. 작품이 3점 팔렸습니다. 돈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내 그림을 누군가 돈 주고 산다는 사실이 감동이었습니다. 그림 그리는 시간이 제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시간입니다. 혼자 있어도 전혀 외롭지 않습니다. 캔버스 앞에 앉으면 시간 가는 줄 모릅니다. 일주일에 4번 복지관에 갑니다. 한 달에 한 번은 그림 친구들과 야외 스케치도 나갑니다. 작년에는 제주도로 일주일 그림 여행도 다녀왔습니다. 올해는 프랑스 파리로 스케치 여행을 계획 중입니다.
70세에 시작했는데 이렇게 인생이 바뀝니다. 서울대학교 심리학과의 연구 결과가 충격적입니다. 취미 활동을 하는 노인은 인지기능 저하 속도가 47% 느립니다. 치매 예방에 엄청난 효과가 있다는 겁니다. 일주일에 3번 이상 취미 활동을 하는 노인은 알츠하이머병 발병 위험이 38% 낮습니다. 특히 악기 연주나 그림 같은 예술 활동은 뇌의 여러 부분을 동시에 자극합니다. 이게 치매 예방에 가장 효과적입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새로운 취미를 시작해 보십시오. 젊었을 때 하고 싶었지만 못했던 일을 떠올려 보십시오. 피아노 배우고 싶었습니까? 기타 치고 싶었습니까? 그림 그리고 싶었습니까? 춤추고 싶었습니까? 지금 시작하십시오. 이 나이에 무슨 이런 생각 버리십시오. 70세에 시작해도, 75세에 시작해도, 80세에 시작해도 늦지 않았습니다. 지역 복지관이나 문화센터에 가면 다양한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수채화, 서예, 노래교실, 댄스, 요가, 악기 연주. 대부분 한 달에 2만 원에서 5만 원 정도입니다. 어떤 건 무료입니다. 처음에는 여러 가지를 조금씩 체험해 보십시오. 자신에게 맞는 것을 찾으면 됩니다. 한 가지에 얽매이지 마십시오. 작은 것부터 시작하는 게 중요합니다. 집 근처 공원 산책하면서 사진 찍기부터 시작해도 좋습니다. 요리책 보면서 새로운 요리 만들기도 좋습니다. 동네 도서관에서 책 읽기도 좋습니다. 큰 비용이나 특별한 재능 없이도 시작할 수 있는 취미가 많습니다. 모임에 가면 취미 생활하시는 분들이 눈에 들어옵니다. 생기가 넘칩니다. 이야기거리가 많습니다. 친구들도 많습니다. 그런 분들이 자연스럽게 사람들의 관심을 받습니다. 주식으로 3억 벌었다는 친구보다 그림 그린다는 친구가 훨씬 더 매력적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노후에 진짜 부러움을 받는 사람들의 5가지 특징을 말씀드렸습니다. 자기 삶에 만족하는 사람, 건강한 사람, 일할 수 있는 사람, 배우자와 관계가 좋은 사람, 취미가 있는 사람. 이 5가지에는 공통점이 하나 있습니다. 돈 한 푼 안 들어갑니다. 50억짜리 아파트도 삼성전자 임원 자식도 주식으로 번 3억도 필요 없습니다. 오늘부터 걷기 시작하고 배우자와 대화하고 복지관에 전화 한 통만 하면 됩니다. 제가 모임에서 본 그 친구를 기억하십니까? 50억 자랑하는 친구들 사이에서 조용히 앉아있던 그 친구, 아내와 손잡고 산책한다고 말한 그 친구가 가장 많은 부러움을 받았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 친구는 진짜 행복했습니다.
억지로 웃는 게 아니라 진심으로 만족하고 있었습니다. 돈은 행복을 살 수 없습니다. 50억짜리 아파트가 있어도 불행한 사람이 있고 연금 150만 원밖에 없어도 행복한 사람이 있습니다. 차이는 마음가짐입니다. 지금 여러분이 가진 것을 생각해 보십시오. 건강하게 숨 쉬고 계십니까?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계십니까? 그것만으로도 축복입니다. 60대, 70대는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입니다. 이제는 나를 위해 살 차례입니다. 이 순간이 여러분 인생에서 가장 젊은 날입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십시오. 혼자 어려우시면 배우자, 친구와 함께 하십시오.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을 나눠주십시오. 서로 격려하다 보면 더 큰 힘이 됩니다. 10분 지혜 채널은 여러분의 행복한 노후를 위한 지혜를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주변 분들께 이 영상을 공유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멋진 노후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